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제가 오- 어제랑 오늘이랑 좀 괜찮은 차를 진짜 많이 하는 것 같거든요. 자, 바로 현대 벨로스터 이 점 영 모델 중에 N 모델입니다. 자, 현대 고사양 모델을 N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자, M 모델인데 이 친구는 가격이 어, 이천구백십만 원, 이천이십 년 공이월에 등록된 아주 따끈따끈한 친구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친구는 지금 만 이천 원밖에 안 탔고요. 수동 휘발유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약간 운전에 그 가-, 여러 가지 뭐 재미를 하고 싶은 분들, 이런 경주라든가 뭐 이런 거 달리고 싶은 분들한테 많이 인기 있는 차종이죠. 함께 보시죠. 자, 퍼포먼스 convenience 고화질 멀티미디어 패키지랑 monoblock 브레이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도 굉장히, 어, 하이 글로시하고 멋스러운 인테리어가 느껴지는데, 저는 이 유, 무광이라고 하나요? 이 무광 회색이 어, 무광 맞지? 네, 무광 엄청 약간 배트맨 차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네요. 자, 지금 브레이크 캘리퍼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이삼오 삼오알 십구 인치. 안타깝게도 tread는 삼십 퍼센트밖에 없어요. 자, 이 친구도 쓰리 도어입니다. 지금 네, detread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고요. 자, 고사양 모델인 N 모델이고 이렇게 L자 느낌의 아주 멋스러운 느낌. 자, 하이 글로시가 바깥으로 빠지니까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무광에. 자, 안쪽에 이렇게 매트 되어 있고요. 이거 완전 신차급이라 가지고 네, 이렇게 점프 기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지금 퍼포먼스 convenience 고화질 멀티미디어 패키지, monoblock 브레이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친구죠. 자, 뒷좌석도 지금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보실 수 있고요. N이, N마크가 들어가 있는 시트가 앞좌석에만 있네요. 네, 앞좌석에만 N이라고 써 있어요. 뒷좌석은 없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좀 달리기 위함을 위한 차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그렇게 넓진 않지만 그렇게 좁지도 않습니다. 와우. 와우. 자, 지금 에스오에스 블루링크 그리고 하이패스가 되는 네, 룸미러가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죠. 자, 그리고 가운데 대시보드 보시면은 지금 기본적으로 아까 벨로스터랑 비슷한 이미지죠. 아무래도 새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N마크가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네.
자, 이렇게 터치 형식으로도 가능하시고요. 디스플레이 자체가 네, 굉장히 시-, 어, 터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래쪽에서 보시면 오토로 에어컨 가능하시고 십이 볼트 유에스비 포트, 유에스비 aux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양옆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하이 글로시하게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는 차키가 되어 있습니다. N이라는 마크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되게 독특한 건 지금 이 차량은요, 어, 핸들이 조금 되게 독특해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선택하시게 되면요, 스포츠, 노멀, 에코 모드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렇게 M 모드로도 커스텀, 이렇게 M 모드로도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당연히 에이씨씨 되어 있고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십오, 만 오천오백팔십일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왠지 모르게 이 차량은 운전을 프로페셔널하게, 프로페셔널하게 하시는 분들이 타셔야 될 것 같은 차량이네요. 자, 바로 벨로스터 JS 모델 이 점 영 N 모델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이 차량 굉장히 무광과 유광의, 음, 약간 일체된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차량이었습니다. 어, 차량 자체 무사고에 특별허가 용도 변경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차니까요. 혹시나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믿차 어플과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차로 가볼까요?